법정스님의 말씀 열 가지. 일. 무소유의 삶. 무소유는 법정 스님의 가장 대표적인 가르침입니다. 이는 단순히 물질적 소유를 부정하는 것이 아닌 더 높은 차원의 삶의 방식을 제시합니다. 무소유는 소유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얻는 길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소유하려 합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비싼 물건들. 하지만 이러한 물질적 소유가 늘어날수록 오히려 우리의 마음은 더 빈곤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유물을 관리하고 지키는 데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부어야 하며 잃어버릴까 하는 불안감에 시달리게 됩니다. 무소유는 이러한 집착과 불안에서 벗어나는 길을 제시합니다. 필요한 것만 가지고 살면서 오히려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역설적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물건을 줄이고 단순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더 큰 자유와 평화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더 깊은 차원에서 무소유는 물질적 차원을 넘어 정신적 차원으로 확장됩니다. 고정관념, 선입견, 기대, 욕망 등 우리를 구속하는 모든 정신적 소유물에서도 자유로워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완전한 자유와 해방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이 가르침은 존재 자체의 절대적 가치를 일깨워줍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흔히 자신의 가치를 성취, 소유, 지위 등 외적인 조건들로 측정하려 합니다. 하지만 법정 스님은 그러한 모든 조건을 떠나서 생명 그 자체로 이미 완전하고 충분하다는 것을 가르칩니다. 숨을 쉬고, 걷고, 보고, 듣는 일상의 평범한 순간들이 실은 얼마나 경이로운 기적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것, 맑은 공기를 마시는 것, 따뜻한 햇살을 느끼는 것, 이 모든 것들이 특별한 축복입니다. 이 가르침은 또한 현대인의 끊임없는 성취 욕구와 자기 착취적 생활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을 요구합니다. 더 많이 가지고, 더 높이 올라가고, 더 큰 성공을 이루려는 끊임없는 추구가 과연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는지 물음을 던집니다. 살아있다는 것 자체의 경이로움과 충만함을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평화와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감사하는 마음, 족한 줄 아는 마음으로 이어집니다. 삼. 자연과 더불어 사는 삶. 자연은 우리의 가장 위대한 스승이자 치유자입니다. 법정 스님은 특히 산중 생활을 통해 자연의 깊은 지혜를 몸소 체득하셨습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중요한 가르침을 전합니다. 봄에 피었다 지는 꽃을 통해 무상함을, 계절의 순환을 통해 변화의 필연성을, 나무의 성장을 통해 인내의 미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연은 결코 서두르지 않으면서도 제때에 모든 것을 이루어냅니다. 현대인들은 점점 자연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건물 속에서 인공적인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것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자연과의 단절은 곧 우리 본성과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자연과 더불어 산다는 것은 단순히 자연 속에서 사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자연의 리듬에 맞추어 살아가는 것, 자연의 순리를 따르는 것, 그리고 우리도 자연의 일부임을 깊이 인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 고요한 마음이 평화를 가져온다. 고요함은 단순한 정적이 아닙니다. 그것은 깊은 내적 평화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마치 깊은 바다는 표면의 파도와 관계없이 내면의 고요함을 유지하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외부의 상황과 관계없이 내면의 평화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는 소음과 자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알림, 끊임없는 정보의 홍수, 바쁜 일정들, 이러한 환경 속에서 마음의 고요함을 유지하는 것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고요한 마음은 명상이나 기도를 통해서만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의 모든 순간에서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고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설거지를 할 때도, 걸을 때도, 일을 할 때도 마음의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요함은 더 명확한 통찰력과 지혜를 가져다 줍니다. 마음이 고요할 때 우리는 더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고 다른 사람의 말을 더 깊이 들을 수 있으며 상황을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오. 비움이 곧 채움이다. 비움의 역설적 지혜는 동양 철학의 핵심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물잔이 이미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물을 담을 수 없듯이 우리의 마음도 기존의 것들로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우리가 비워야 할 것들은 많습니다. 고정관념, 선입견, 편견, 과거의 상처, 미움, 분노, 집착 등 이러한 것들을 비울 때 우리 안에는 지혜와 사랑, 이해와 연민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비움은 단순한 제거나 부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가능성을 여는 적극적인 행위입니다. 마치 봄에 낡은 잎을 떨구어내야 새싹이 돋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도 낡은 것들을 비워낼 때 새로운 성장이 가능합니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 비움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무언가를 채우고 소유하라고 요구하는 사회 속에서 비움은 새로운 해방의 길을 제시합니다. 육. 작은 것의 소중함. 현대 사회는 늘 더 크고, 더 많고, 더 화려한 것을 추구하도록 만듭니다. 하지만 진정한 행복과 의미는 종종 일상의 작은 순간들 속에서 발견됩니다. 아침에 마시는 차 한 잔의 여유, 길가에 핀 들꽃의 아름다움, 사랑하는 사람과 나누는 짧은 대화, 저녁 노을의 붉은 빛, 이런 작은 순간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이룹니다. 작은 것의 소중함을 아는 것은 깊은 지혜입니다. 큰 것만을 추구하다 보면 당장 눈앞의 행복을 놓치기 쉽습니다. 매 순간 주어진 것들에 대한 감사와 만족이 있을 때 우리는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특히 관계에 있어서도 작은 친절, 작은 배려, 작은 미소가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 지금 여기에 머무름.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사로잡혀 있으면 현재의 삶을 온전히 살 수 없습니다. 진정한 삶은 오직 지금 여기에서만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에 머무른다는 것은 단순히 시간적, 공간적 의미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온전한 주의력과 깨어있음으로 현재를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식사할 때는 온전히 식사하는 것에, 일할 때는 온전히 일하는 것에, 휴식할 때는 온전히 휴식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온전한 현존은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팔. 함께 사는 지혜. 우리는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 의존하고 있습니다. 함께 사는 지혜는 이러한 상호의 존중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시작됩니다. 진정한 행복은 혼자만의 행복이 될 수 없습니다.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누는 기쁨이야말로 가장 큰 기쁨입니다. 경쟁과 비교가 아닌 협력과 나눔의 정신이 중요합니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 점점 심화되는 개인주의와 고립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함께 사는 지혜가 더욱 필요합니다. 구. 말씀보다 실천이 중요하다. 아무리 훌륭한 가르침도 실천되지 않으면 무의미합니다. 한 번의 작은 실천이 수백 번의 말씀보다 더 큰 가치가 있습니다. 실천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작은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천은 습관이 되고 습관은 인격이 되며 인격은 운명이 됩니다. 십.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최고의 수행. 모든 문제의 근원은 마음에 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수행입니다. 마음 다스리기는 평생의 과제입니다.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깨어있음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잘 관찰하고 이해하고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진정한 지혜자입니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는 수많은 외부 자극과 스트레스로 인해 마음 다스리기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의식적인 노력과 수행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법정 스님의 가르침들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깊은 통찰과 지혜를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한 이론이 아닌 삶의 모든 순간에 적용할 수 있는 실천적 지혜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일상에서 하나씩 실천해 나갈 때 우리는 더 평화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